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구 절 말씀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아, 지금 여러분들이나 제 거나 휴대폰에 새해 인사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잠깐 눈을 돌리면 막 수십 개씩 새해 인사가 막 와서 막 이걸 도대체 어느 것부터 읽어야 되는지를 모를 정도로 거의 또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좀 유쾌하지 않은 게 좀 자기가 좀 글을 써서 주면 좋은데 어디서 막 국적불문의 오맛 이 막 그림들이 날라오니까 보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어, 물론 뭐 안 해주는 것만 낫죠. 관심이 있으니까 보내겠지요. 그 내용들은 다 뭐냐면 새해 복을 많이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은 어떤 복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크게 세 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하나는 육신적인 복을 좀 잘 받으시오. 뭐 예를 든다고 한다면 뭐 건강하시오, 뭐 돈 많이 버시오, 뭐 하는 일 잘 되시오, 뭐 이런 육신적인 복을 빌어주는 그런 글귀들이 많고, 또 정신적으로도 안녕하시오, 뭐 이런 또 글들도 있고, 우리 영적인 차원에서는 또 영적인 축복을 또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크게 복은 세 가지일 텐데, 육신적인 복, 정신적인 복, 뭐 두 개는 포함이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구분한다면 그렇고, 더 나아가 영적인 복이 될 거라고 봅니다. 우리도 이제 물론 조금 있다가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서로 인사하게 될 텐데, 무엇보다 다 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필요한 복이 뭐냐면 영적인 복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미리 새해 인사를 드리면 새해에는 풍성한 영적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영적인 복이 뭘까? 뭐 여러 가지로 그것도 설명을 많이 할 수 있겠지요. 근데 오늘 본문을 가지고 한 가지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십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수님이에요. 나로 말로 나를 표현한다고 말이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야 라고 하는 겁니다. 떡은 제사상에 오르는 것을 제외하고는 뭐 하는 거예요? 먹고 힘내는 거지요. 뭐 사람이 먹는 거지요. 주식이지요. 안 먹으면 안 되는 거지요. 나는 여러분들이 꼭 먹어야 될 떡이야. 그것도 어디로부터 온 떡이야? 하늘로부터 온 떡이야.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하셨더니 어, 사람들이 딱 누가 말하면 이따가 나오겠지만 예수님을 아는 동네 사람들이 어, 저 양반 저렇게 말하는데 저 양반 하늘에서 온 양반이 아닌데 우리가 다 예수에 대해서 아는데, 그러면서 수군거리면서 뭐라고 말해요? 저 양반 저쪽 갈릴리 나사렛에 있는 나사렛 그 누구의 아들이야? 목수로 유명한 요셉의 아들 아니야?
어, 그 부모도 우리가 다 알고 어, 지금까지 우리가 그 내막을 다 아는데 어떻게 갑자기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갔다고 그러냐? 저 사람 좀 정신이 어떻게 이상하게 된 게 아니야? 이렇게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얘기를 예수님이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 하지 말라? 수군거리지 말라 라고 딱 일침을 놓으십니다. 너희들 하는 말이 틀려. 너희들이 지금 뒤에서 수군거리는, 나를 비난하는, 나를 믿지 않는 그것은 잘못된 거야 라고 딱 말씀을 하시면서 본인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누구에게? 예수님께 올 수 없다 라고 단정지어 말씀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모두 누구한테 오셨어요? 머리 되신 예수님 계신 교회로 오셨는데 누구한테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왔다는 거지. 예수님께 여러분이 오셨는데 누가 오게 했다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어서 오셨다는 거야. 나한테 와서 내가 인간적인 예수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걸 인정하는 사람들은, 너희들은 지금 수군거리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인정하고 있는데 그것은 누구의 덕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덕이다. 그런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다 어떻게 될 것이다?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나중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그 사람들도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나는 그냥 내가 일방적으로 어떤 좀 정신 이상해져서 어떤 이단의 교주가 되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옛날 선지자들이 했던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다시 말해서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정상적으로 배운 사람들은, 구약을 배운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온다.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구약을 통칭해서 말한다면 구약은 뭐다? 율법인데, 율법은 한마디로 말한다면 사람의 한계를 느껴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하다? 구세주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책이 뭐다? 바로 구약이다. 그래서 구약은 누구를 찾게 한다? 예수님을 찾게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거로 아버지를 본 자가 있는 것은 아닌데 오직 누구만 봤다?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온 사람 누구만? 예수님만 아버지를 봤다. 그런 거로 너희에게 이르는데 믿는 자는 뭘 갖는다? 영생을 가진다. 그 영생은 무엇을 먹어야 산다? 곧 내가 생명의 떡인데 나를 먹는 사람만이 정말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 당시의 사람들로서는 이게 무슨 말이야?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예수님이 설명을 해 가십니다. 뭐라고 설명하시냐면 너희 조상들은, 조상들이 누구예요? 출애굽해서 처음 거기서부터 시발을 해서 와가지고 광야 생활을 지나 이스라엘 정착, 정착하게 된 그 조상들을 말하는데 그 사람들은 광야에서 뭘 먹었어요? 하늘의 음식을 먹었죠. 땅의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도 기가 막힌 하늘, 하늘, 하늘의 음식이에요. 하늘의 음식을 먹었지만 그들은 어떻게 됐어요? 죽었다. 그런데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 뭐다? 나 곧 생명의 떡인 나를 먹는 것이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어떻게 된다? 영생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뭐다? 내 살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유대인들이 막 말을 합니다. 아니, 우리가 식인종도 아니고 어떻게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가 그걸 먹는다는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해가 안 된다 라고 계속해서 수군거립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 인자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뭐가 없다? 생명이 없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어마어마하게 막 맞으시고 또 십자가에 찢기시고 또 피 흘리셔서 자기 온몸을 완전히 정말 만신창이가 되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역할을, 십자가의 고통을 다 감내하셨다는 거죠. 그것이 누구를 위한 것이었다? 나를 위한 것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죠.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해요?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이다. 왜? 그게 우리를 살렸으니까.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뭘 가졌어요? 영생을 가졌고, 이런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그냥 죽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리는 놀라운 은총을 덧입게 될 것이다. 그런 거로 오십오 절 같이 볼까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가 된다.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누구 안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게 된다. 서로 거하는 관계가 된다. 그러면서 오십칠 절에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으므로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어때요? 나로 말미암아 산다. 표현이 그렇지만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이 진짜 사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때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않다.
같이 읽어보시죠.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건 어디에서 했다고요? 저 갈릴리 지역에 있는 가버나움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금년을 보내면서 새해를 맞기 직전 이 분 전인데 직전에 뭘 점검해 봐야 될 거냐는 거죠. 생명의 떡인 예수님을 우리가 열심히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서 와서 정말 내 속에 영생이 있는가, 정말 건강한 영적인 삶을 살아왔는가를 이 시간 점검해보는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 끝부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정말 건강하기 위해서는 새해에 똑같이 정말 내가 다른 많은 복들을 우리가 주고받지만 가장 큰 복이 뭐다? 바로 이 생명의 떡을 먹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새해에는 열심을 다해서 뭐 하겠다? 생명의 떡을 먹겠다. 할렐루야. 그걸 다짐하고 그러려면 죽어라 저거나 뭐 해야 되겠어요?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뭐 해요? 교회 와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주님 만나는 시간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생명의 떡을 얻는, 참 영생을 얻는, 진짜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